어, 저는 그 평범한 그 월급, 월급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그 옛날에는 이렇게 월급을 받으면은 좀 금액이 적으면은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왜 이거밖에 안 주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금액이 좀 흡족하면은 내가 잘했으니까 이 정도 받아도 되지. 또 세금을 많이 뗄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조세제도에 대해서 원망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스-, 그 스님이 말씀하신 것 가운데 돈을 벌어도 내가 번 것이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듣고 나온 다음부터는 같은 도-, 월급을 받더라도 아, 이것은 내가 번 것이 아니라 내 동료들과 내 선배 후배 직장 동-, 동료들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같이 돈을 벌었구나 해서 어, 주위 사람들한테 대한 감사의 마음을 먼저 가지게 되는 큰 변화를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활하면서 그 여러 가지 부딪히는 문제에 대해서 그 마음의 원을 내고, 어, 주인공에 맡기는 작업을 사소한 것에서부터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놀라웠게도 그것이 이렇게 실천이 되는 것에 대해서 제 자신도 깜짝깜짝 그 놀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그 제가 그 해외, 해외 연수를 상당히 마음을 내고 이렇게 원을 했는데 그게 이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어떻게 진행이 돼가지고 회사에서 저를 이제 뭐 잠시 공부하고 와라 삼 개월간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내일 제가 출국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 그래서 이제 저는 그 가면서도 아, 왜 이렇게 잘 이렇게 실천이 되는 건가? 스님의 그 선법과의 그 그냥 맛을 이렇게 보는 듯한 이런 느낌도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공, 어, 연수에서 공부를 하러 갈 때에도 어, 비록 이제 어떤 스님 말씀 들을 기회나 법, 법회에 참석할 기회는 몇 개월 동안 없지만은 책을 통해서 또는 그 마음의 원을 내어서 항상 실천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저, 그 건강하고 또 지혜롭게 연수 효과를 높여가지고 효과를 충분히 발휘해서 저 자신과 또 회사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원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이제 원을 내면서 이래 혼란스러울 때가 가끔씩 있는 것이, 어, 그 기복, 기복 신앙이라는 데 대해서 상당히 혼란을 좀 가끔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 저희 지원장 스님께서도 기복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조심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원하는 것이 과연 그 진짜 자성불에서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진짜 잘 자기 잘 되게 해달라고 기복으로서 그냥 원하고 막 자, 자성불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것인지 가르침을 주십시오.
이 원이라는 건 둥근 것이 원이죠. 그래서 원심을 낸 거죠. 한 마음이 된 거죠. 한 마음으로 구성해서 어, 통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냥 이렇게 공부하는 것 같지만 이거는 심성의학이기도 하고 과학이기도 하고 천문학이기도 하고 전체 물리학이기도 합니다. 그건 왜냐? 내가 전체 그 몸속에 있는 의식과 모든 걸 한 마음을 냈습니다. 한 마음으로 원을, 원이라는 그 말이 한 마음이란 뜻입니다. 그 한 마음을 냈는데 한 마음으로 내가지고 보니까 바깥 경계도 한 마음으로 되돌아가더란 얘기죠. 안에서 한 마음이 다 이렇게 한다고 말을 할 땐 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원자에서 입자로 화해서 다 조절을 한다. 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한 마음을 냈는데 그것이 어떻게 비는 겁니까? 이 내 마음속으로 하는 거는 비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찾는 게 비는 거고 기복입니다. 내 안에 주인공한테 찾는 거는 한 마음으로서 어, 그 원을, 중심에 원을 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원을 씌운 그 에, 마음 한 생각이 입자로 화해서, 즉 말하자면 통신이 되면 첫째 한 찰나의 대뇌를 통해서 중뇌에서 책정을 합니다. 그게 사대로 통신이 되면은 그 모든 예, 입자들이 다 한 마음으로 구성이 돼서 제각기 또 벌어집니다. 여기는 예, 이렇게 돼야 하고, 예, 즉 말하자면 제각기 말입니다. 똑같은 일에 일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일을 한다면 요거는 말을 해서 될 일이고 요거는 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을 해야 될 일이면 전부 각각 이렇게 각각 나가서 소임을 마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가 천부적인 모든 일체를 다 부족하게 가졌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다 부족하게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그렇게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것을 알고서 여러분들한테 일러드리는 겁니다. 당신네들한테 부족하게 다 그렇게 있으니까 그렇게 통신이 되게 해서 그렇게 해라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안 되고 백입니까? 그러니 딴 사람이 정, 지금 속마음으로 저 사람을 한번 죽여버려야겠다 이런다면은 벌써 이쪽에서는 <laughs> 콧방구 다 끼고 네가 날 죽여? 집이는 모르지. 본래 자기, 자기는 몰라도 자기 속에서는 벌써 알고 어, 날 죽여? 그러고선 왜 이래 됐다. 글로 몽댕이가 들어가죠. 그러는 수도 있지만 이쪽에서 또 그걸 알고 자비스러우면은 몽댕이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조금 그런데 시리에 빠져서 왜 이래 대 빠져가지고 그런 마음을 버리고 다시 올라오게 만드는 그런 자비를 베풀죠. 그러니까 네, 그 도리를 완벽하게 알기 위해서는 자기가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실천을 옮겨보면서 실험을 해가면서 어, 체험을 해가면서 이렇게 자꾸 자꾸 에, 그 끝없는 길을 걸어야죠. 그러다 보면은 어떤 사람은 어, 예를 들어서 이건 몇 년이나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게 없어요. 몇 년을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고 몇 달을 해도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이건 두레가 없는 겁니다. 자기 자신의 그릇에 따라서, 지혜에 따라서, 선천적인 자기의 가진 그 착한 마음으로서부터 생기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습을 가지고 매달 개나 살겠습니까? 요 사는 동안에 우리가 세세생생을 살게 하느냐? 아예 그냥 구덩이에 빠지게 하느냐?
이, 이, 여기에 달려있는 겁니다. 세세생생을 살게 하느냐 하는 거. 내 한 생각을 잘해서 부모를 건지고 자식을 건지고 세세생생에 건질 수 있다면은 자기뿐만 아니라 그거는 우리가 정말 똥을 누나 잠을 자나 밥을 먹을 때나 항상 주인공 생각만 나면은 거기다 놓는 작업을 아니하고는 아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왜 이래 내가 에, 삼천 배를 올리고 기도를 하고 정성을 들이고 또는 몇 며칠을 모욕 재배를 하고 정성을 들여라 이런 말 없디까? 여러분들 사는 생활이 그대로 여여하고 그대로 공부할 수 있는 재료고 여러분들이 부처고 여러분들이 중생이니까 한 생각을 잘 내면 부처고 한 생각을 못 내면 중생이다. 그러니 잘 해봐라 이거죠. 삼보에 귀한다 이런 것도 자생 삼보에 귀를 귀할 줄 알아야 우리가 불, 법, 승에게 귀할 줄도 안다. 즉 말하자면 자생 중생의 자생 부처에 이에 자생 삼보에 귀할 줄 알아야 한다. 자기 과거에 살던 자기와 현재의 자기 한 생각과 아, 또는 자기가 한 생각의 움직임과 이 자생 삼보입니다. 그게 가만히 있는 자기 무심과 생각을 내는 마음과 생각을 내면 몸이 움직이는 것과 그것이 바로 삼합이 한데 합쳐서 돌아가니까 그게 음, 자생 삼보에 귀한다. 그 자생 삼보에 귀하면은 진짜로 귀해서 그 도리를 알면은 바로 불도 자기하고 생명이 둘이 아니죠. 불이 생명이니까. 생명의 근본이 불이에요. 교는 우리가 살면서 배우는 게 교고요. 그렇기 때문에 불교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 머리 깎은 사람만 믿, 믿게끔 되는 게 불교가 아니죠. 그냥 진리예요.
그러니까 불, 법, 이거는 한 생각 또는 승, 스님네들, 이것이 다 불과 법, 승이 다 한데 합쳐서 내 자생 삼보와 둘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둘이 아니죠. 생명도 둘이 아니요, 몸도 둘이 아니요. 만약에 생각도 둘이 아니라 하면은 그냥 모두가 삼보에 귀화했다 이러면은 자생이다, 뭐 부처님이다 이런 걸 떠나서 내가 항상 얘기하죠. 여기 와서 법당에 와서 절하라, 저 일정례를 하든지 삼정례를 하든지 칠정례를 하든지 간에 내 몸은 부처님 몸과 같고 내 마음 낸 것도 부처님 법과 같고 내가 또 저렇게 예, 앉았는 그 모습도 내 모습과 둘이 아니다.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 항상 그렇게 하면서 절로 휘어져서 나갈 때는 여기 들어와서는 하나로 합치고 저걸로 나갈 때는 대개 자신으로 한데 합쳐서 나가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둘이 아니죠. 그러니 형상 부처님을 무시하지도 않게 되고 자기 형상을 무시하면 자기 형상이 무시가 되는 거니까 모두가 그렇게 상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판단하면 여러분들 중에 이 세상에 탄생을 안 했다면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탄생을 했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상대가 있고 모두 어려움이 있고 자랑스러운 게 있고 즐거움이 있고 모두 그런 거죠. 여러분들이 아니었더라면 없다면 없는 거죠. 전부 없는 거죠. 그래서 최초의 문제는 너 하나로 인해서 생긴 것이다라는 얘기죠. 모두 각자 너 하나 때문에 생긴 일이다. 그래서 부처님이 어디 있습니까? 하니까 말하는 놈은 어떤 놈이냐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또 아니 번연이 이미 부처가 됐다고 하면서도 왜 부처를 깨닫지 못합니까? 하고 물으니까 네가 깨닫지 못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냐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그런 것 같이 모두들 어떤 사람들은 어떤 중이나 중이 아니든 자기 그릇의 잣대의 대령으로 대해서 상대방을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항상 겸손하게 모자라면 모자라는 대로 내가 둥글게 그쪽에 모자라게 들어가주고 크면 큰 대로 들어가주고 아주 적으면 아주 적은 대로 들어가 준다면 아예 항상 평등하고 항상 둥글지 않겠습니까? 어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좀 모자라는 사람이 왜 저렇게 할까 하고 생각될 때가 있죠. 그런데 어허, 저게 내가 몰라, 모르고 살 때의 내 모습과 같구나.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나 모자랐을 때 바로 그 모습이로구나. 그러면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바로 부드럽게 말이 나가고 부드러운 행동이 나갈 겁니다. 자기이기 때문에. 전자에 모자랐던 자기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예 자기 그릇에다가 생각을 하고선 아유 저거는 그냥 천, 천리만리 모자라 하고 생각을 했다면 아예 뭐가 나죠. 그리고 외면이, 해, 외면이 되고 그러니까 사랑을 하려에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고 그렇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잘 심사숙고해서 생각을 깊이 하셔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어, 그 자동적인 오신통의 제일 중심에서 어, 그 숙명통이라는 그 컴퓨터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숙명통의 컴퓨터가 스스로 자동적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 거기 입력되는구나. 그러면은 스스로서 거기다 또 맡기면 그 입력된 게 그냥 전체 자꾸 자꾸 없어지면서 새 물로 화하는구나. 그럼 내가 생각하는 대로 자꾸 화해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하니까 새 걸로만 자꾸 나올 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 그러니 얼마나 좋은 세상을 살 수 있겠습니까? 아마 누구든지 이런 경험 안 해본 분들은 이렇게 좋다고 친밀하게 정말 눈물까지 흘리면서 좋다고 생각하지 못하실 겁니다. 아마.